오늘 일월 팔일 오후 너무나 충격적인 내용의 카톡을 하나 받았다. 충격증언. 어느 전교조 선생님의 양심 고백이라는 이 글은 세월호 사건은 우리가 조작 모의한 사건으로 단원고 희생자 가족 여러분 너무나 죄송합니다라는 문장으로 시작되는 깜짝 놀랄만한 것이었다. 세월호 사고 당시 단원고에 근무하고 있던 전교조 선생이 북한의 남조선 파괴처로부터 모종의 지령을 받고 지침에 따라 움직이게 된 대략적인 내용을 전하며 자신들이 저지른 너무나 비극적이고 어마어마한 사고에 너무 무섭고 오금이 저려 지금까지 죄책감 속에서 살아왔다고 고백했다. 그는 전교조는 전교조를 말살하려는 박근혜 정부를 말살하기 위한 방편으로 사건이 기획됐다고 했다. 사건을 기획 추진할 때 전교조 선배가 희생의 제물 없이는 성공할 수 없다는 말로 채찍질했고 그 일에 가담한 전교조 선생들의 눈빛이 너무나 무서웠다 실토했다. 충격증언. 어느 전교조 선생님의 양심 고백. 세월호 사건은 우리가 조작 모의한 사건으로 단원고 희생자 가족 여러분 너무나 죄송합니다. 우리 전교조는 전교조를 말살하는 박근혜 정부를 말살하기 위해 기획한 사건입니다. 박근혜 정부의 교육부 시책인 시험을 거부하기로 학생들을 꾀어 현장 체험 학습이라는 명목으로 어린 학생들을 유혹하여 현장 체험을 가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청해진, 해운사와도 선박의 승무원 및 선장 탈출도 밀약을 하였습니다. 진도, 해경과도 구조 시점 구조에 대하여 밀약을 하였습니다. 무섭고도 중요한 것은 북한의 남조선 파괴처와 무종의 지령을 받았습니다. 북으로부터 배 한 척에 모든 인원을 다 승선시키라는 지령을 받았습니다. 현장 체험학습 가는 당일 학생들이 승선하기 전날 선사직원 퇴근 후 타고 갈 선박의 화물을 과작했다는 사실을 알고 너무나 무서웠습니다. 꼭 한다면 선박 이 대에 나누어 승선해가라는 지시도 거부했습니다. 우리 전교조 선생들은 서로를 감시하는 눈빛이었습니다. 나는 마음속으로 그래도 사고만 나지 않기를 기원했습니다. 학생들을 보내고 학교로 돌아왔습니다. 사고가 났다는 소식에 몇몇 전교조 선생들은 당황하는 기색이 보였습니다. 사고가 북의 잠수정에서 발사한 어뢰라는 말이 들렸습니다. 무서워서 오금저려. 전교조 선생들 눈빛이 너무나 무서웠습니다. 그 다음 선장 승무원 탈출 구조 등 과해, 경에 대하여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선장 승무원이 해경집에 은신했다는 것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제까 지죄책함으로 살아왔습니다. 전교조 모 선배, 가 희생의 제물, 이업, 이는 성공할 수 없다는 말로 채찍질하였습니다. 단원고 회생 학생 가족 여러분에게 무슨 말로 용서를 빌어도 한이 풀리겠습니까? 이런 글 적어보려 여러 곳 기웃거리기도 했습니다. 이제 용기 내어 조금이라도 박히기 위하여 이 글을 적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글의 출처는 미국 엘에이에 있는 교포 언론인 배부잔 씨가 대표로 있는 인터넷 미주통일신문에 이천십칠 년 일월 칠일자 신문의 게시판에 실린 것이다. 미주통일신문은 이 글을 실은 뒤 끝에 다음과 같은 설명까지 달았다. 너무나 충격적인 양심 고백 기사라 믿기지도 않고 아직 진위 여부도 확실히 알 수 없지만 대한민국 현대사의 굵직굵직한 사건의 배후엔 북괴가 개입된 사건 한 둘이 아니기에 충분히 심증이 가는 증언이라고 볼 수 있다고 했다. 나도 이 신문의 신중한 태도를 이해한다. 그러나 이 글을 쓴 선생님은 이런 식으로 끝내고 말 일이 아니다. 선생은 지금의 남북관계에 있어서 역사에 기록될 만한 중대한 사건을 알고 있으며 그 사실을 분명히 역사에 남기는 일이야 말로 하늘이 주신 특별한 사명임을 알아야 한다. 당신이 알고 있는 사실을 솔직히 털어놓고 역사에 남기는 일은 삼백여 명의 희생자와 유족들에 대한 속죄이며 북한의 악랄한 대남 적화 공작과 비뚤어진 전교조에 대한 고발이다. 건전한 양식을 가진 대한민국 국민으로 다시 태어나 떳떳하게 살 수 있는 길을 여는 것이다. 이제 용기를 낸 이상 한 인간에게 주어진 역사적 사명과 하늘이 당신에게만 주신 큰일을 하시기 바란다. 얼마나 보람있고 영광된 일인가? 경찰, 검찰, 국정원 등 수사기관의 사실대로 털어놓고 적극적으로 수사에 임한다면 전국민적 지지와 후원, 법의 너그러운 조치도 있을 것이다. 북한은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 청와대 기습 사건을 일으켜 대통령을 시해하려고 했다. 천구백칠십육 년 팔월 십팔일에는 판문점에서 미군 장교 두 명을 도끼로 살해한 도끼 만행을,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에는 육백여 명의 게릴라를 침투시켜 광주 사태를 일으켰다. 천구백팔십삼 년 시월 구일에는 미얀마를 방문 중인 전두환 대통령을 암살하기 위해 아웅산 묘소 폭파 사건, 천구백팔십칠 년 십일월 이십구일 대한항공 팔오팔기 폭파 사건, 이천십 년 삼월 이십육일 천안함 어뢰 공격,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연평도 포격 사건 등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어마어마한 대규모 도발을 저질러온 집단이다. 지금까지 틈만 있으면 바다든 육지든 국내외든 가리지 않고 대형 사건 사고와 심지어 대통령 암살 시도에 이르기까지 무슨 일이든 저질러온 북한으로서 남한에 있는 동조 세력이라면 누구와도 손잡고 무슨 짓인들 않겠는가?
위에 글에도 있지만 북한의 남조선 박외처 공식 명칭이야 어떻든 그로부터 지령을 받아 그 세부적인 지침에 따라 행동하고 지침대로 하는가를 상호 감시하는 전교조 선생들의 날카롭고 무서운 눈길을 느낄 수 있었다는 것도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고백이라고 생각한다. 배를 전복시키기 위해 선박회사 직원들이 퇴근한 뒤 화물을 과적시키도록 할 것, 승선 인원을 초과시켜 모두 한 배에 태울 것, 배가 기울 때 승객들은 나오지 못하게 하고 선장과 선원들만 도망쳐 나올 것 등을 세부 지침으로 지령을 내렸을 가능성은 무자비한 북한으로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이다. 선장이 입사한 지 일 년도 안 된 신출내기에게 운항큐를 넘겨주고 물살 거세기로 이름난 울돌목으로 몰아넣고 자신은 자리를 피했던 것도 지령에 따른 행동이었을 가능성이 있다. 그런 세부 행동을 지도하기 위해 선박회사와 해경에 미리 침투시켜 놓은 공작원을 이용하는 일쯤이야 쉬운 일 아니겠는가? 어떻든 수사당국은 전교조 교사의 양심선언을 귓전으로 흘려들을 것이 아니다. 국가 안위의 향방을 결정짓는 중대한 실마리로 보고 혼신의 노력을 다해 반드시 뜻있는 성과를 거두기 바란다.